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좀 더 희망이 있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 석방, 윤 대통령을 석방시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윤 대통령 탄핵이 안 되고 풀려날 가능성이 혹시나 있을까봐 사람들이 자꾸 텔레비전을 보고 혹시나 탄핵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일 없어요. 멀쩡한 사람을 강제로 붙잡아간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빨갱이들에 의해서. 그런데 윤 대통령이 풀려난다고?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얘기. 걔들은 아니 체포해서 윤 대통령을 감옥에 쳐넣은 것이 다 불법에 불법에 불법으로 엉터리로 체포를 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윤 대통령을 탄핵을 안 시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돌대가리다 그런 얘기예요. 백 퍼센트 탄핵시켜요. 얘들은 즉 윤 대통령은 북한이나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체포가 된 거예요. 그런데 풀어줄 것 같아요? 안 풀어줘요. 이재명이가 재판을 받아서 감옥에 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거 바보들이라고. 그런 일 없어요. 이재명 절대 감옥에 안 가요. 그런데 제가 윤 대통령을 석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석방되는 방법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석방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경찰이 저거 누가 가두라고 그랬어요? 지금 어떤 놈이 명령을 내려서 경찰에서 체포해 갔는지 우리 모르죠? 누군지. 이재명일 거라고 추측을 하죠? 아니에요. 경찰에 누가 명령을 내렸느냐 이게요. 경찰 수뇌부도 잡아갔어요. 구속시켰어요. 누가 잡아갔어요? 누가? 누구 명령에 의해서? 중국과 북한 지령에 의해서 잡아간 거예요. 누군지도 잘 몰라요. 나머지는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놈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른다고요. 그래서 석방이 안 된다 이게 정상적인 방법. 그럼 어떻게 하면 석방이 되겠어요? 혁명에 의해서만 석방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뭐에 의해서? 혁명에 의해서만 석방이 될 수가 있지, 다른 방법으로는 불가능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혁명을 해야 된다. 혁명하는 방법이 어떻게 하면 혁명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사일구와 같은 혁명을 일으키고 어느 누구도 중간에 어중쩡하게 중국이나 북한에서 명령에 따라서 저도 모르게 움직이는 놈들이 걔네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서 따랐던 놈들도 어? 우리 혁명군에 의해서 잘못하면 죽겠구나 이런 생각이 되도록 만들 때만이 윤 대통령이 석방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혁명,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면 기본 요건이 뭐다? 여론을 육십 퍼센트를 달성시켜야 된다. 그때만 육십 퍼센트만 되면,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육십 퍼센트가 되면은 반드시 윤 대통령이 저절로 우리가, 어, 혁명해서 헌법재판소를 두드려 부시고 국회의원에 가서 국회의원들을 두드려 패고 그러지 않아도, 경찰서 때려 부시지 않아도 여론이 육십 퍼센트만 되면은 반드시 윤 대통령은 풀려날 수 있게 된다. 여러분들도 그건 짐작하시겠죠? 그리고 좌익, 좌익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놈들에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 니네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육이오를 연상을 해봐라. 지금 육이오 때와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하고 천구백오십 년 사이에 대한민국 상황하고 박헌영이가 공산화를 다 만들어놨을 때 상황하고 지금 한국의 상황이 너무나 똑같다 이게. 그런데 육이오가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됐느냐? 니네 빨갱이들 전부 깜빵 갔어. 빨치산들 다 죽었어. 공산주의자 후손들 연좌제에 걸려가지고 취업도 못하고 오랫동안 고생을 했어. 그 현상이 그대로 벌어질 거니까 잘 알아서 해보라. 자, 베트남에서 공산화가 돼서 몇 명이 죽었느냐면, 제가 작년 십이월 삼일 날 베트남에 갔는데 그때 왜 갔느냐면 노인들을 만나서 어떤 베트공이 어떻게 죽었는지, 월맹군이 내려와서 어떻게 한 베트남 사람들을 대했는지를 알아보러 갔는데 노인들을 찾을 수가 없어서 못 물어보고 가이드한테 물어보고 왔다고 했어요. 베트남이 통일됐을 때, 월맹군에 의해서 통일이 됐을 때 베트콩을 최고 먼저 죽였고, 베트남에 갔는데 왜 내가 노인들을 발견할 수 없었는가? 요 최근에 들어보니까 노인들을 다 죽여서 노인이 없는 거예요. 노인들을 다 죽여버린 거예요. 호치민에 가면은요, 노인이 없어요. 노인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베트남 사람들이 웃고 있는 것을 내가 오 일간 있었는데 웃는 베트남 사람들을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안 웃어요. 그랬더니 베트남에서 베트남 통일됐을 때 얼마를 죽였냐면 천이백만 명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베트남 평균 연령이 무지하게 낮아요. 생각보다 훨씬 낮아요. 노인들이 없어요. 다 죽여서. 자, 사상에 의한 건, 이념에 의한 것은 사람들이 대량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돼 있어요. 인도네시아에서 수카르노가 있을 때, 수카르노 초대 대통령인데 수카르노가 있을 때 공산화가 되려고 중국하고 소련에서 인도네시아를 공산화를 시키기 위해서 공산당이 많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미국이 아, 얘들 공산화를 시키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수카르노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수하르토가 있을 때 공산당에 가입한 사람을 몇 명을 죽였느냐면 기록, 일반 기록에는 오십만 명을 죽였다고 했는데 그때 백이십만 명을 죽였어요. 인도네시아에서. 이때는 인도네시아에는 화교들이 많아요. 여기 상당히 많이 죽은 것이 중국인들이에요. 중국 애들이 인도네시아에서 공산화를 시키려고 해서 수하르토가 미국의 힘을 빌려서, 이거 미국이 개입해서 그런 거예요. 백이십만 명을 죽였어요. 지금 한국에 있는 지금 민주당과 공산당에 에, 참여하는 여러분들 조심하시라. 여기는 대한민국이다. 여러분들은 아주 공산당에 심하게 가입한 애들은, 당신들은 이재명이를 포함해서 상당수는 쿠바에 있는
관타나모.
관타나모 형무소에 니네 가기로 예약이 돼 있어. 부족하면 엘살바도르로 거기서 감옥 빌려준다고 그래서 거기도 지금 감옥 준비하고 있어, 미국에서.
미국 자체 내에도 공산당 애들이 무지하게 많은데 씨아이에이 애들은 미국은 자유가 보장되고 사랑도 많고 그런 곳이지만 씨아이에이 요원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한테는 자유가 없다. There is no 자비가 없다. Mercy. There is no mercy in our corporation. 우리 회사, 우리 회사 씨아이에이에서는 자비라는 것이 없다. 사상의 문제가 되면 여러분들 자비, 인정 이런 거 기대하지 마시라. 육이오 때도 우리 그랬어요. 자비라는 말 없어요. 자비가 없다라는 얘기는 뭐다? 죽음이다. 여러분, 민주당에 가입했거나 지금 이재명이를 비롯한 민주당 전부 지금 공산당하고 똑같아요. 북한 지령과 어, 중국의 지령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여러분 빨리 에스엔에스에 가입했던 계정 같은 것도 다 여러분들이 했던 거 다 삭제를 해라. 전라도 도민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공산화가 돼도 죽고 지금 가만히 있으면 놔둬도 전부 알게 모르게 미국 씨아이에이에서는 공산주의자들, 한국에 있는 공산주의자들 명단이 다 파악이 됐어요, 이번 기회에. 그러니까 빨리 나와라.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 공산주의 지지하는 사람들 빨리 나와라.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도 곧 어떻게 된다? No mercy, 자비란 없다. 이쪽으로 가게 돼. 어, 이것은 사상에 관계되는 것은 무지막지한 사살, 죽음이 항상 대동했어요. 육이오 때 우리 삼백만 명 죽었어요. 그죠? 스탈린 사천오백만 명 죽였어요. 그 다음에 모택동 육천만 명 죽였어요. 또 어, 크메르 루즈가 캄보디아에서 누구 폴포트 이백만 명 죽였어요. 인도네시아 백이십만 명 죽였어요. 베트남 천이백만 명 죽였어요. 여러분, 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살해당하지 않기를 바래요. 그런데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지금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하고 민주당 애들하고 그 빨갱이들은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고 하는 행위를 지금 분명히 한 거예요. 내란 죄를 저지른 거예요. 여적죄예요. 간첩들이에요. 여러분 거기에 협력하고 육이오 때 부역하고 얼마나 부역한 사람들이 자식까지 고생한 줄 아세요? 죽은 사람도 무지하게 많고 여기는 죽이는데 뭐 누구누구 가려서 죽일 수가 없으니까 무지막지하게 죽여요.
미국에서 인터폴에 협력해서 북한에 지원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잡아가게 돼 있어요. 안 될 것 같죠? 사상 문제에 대해서는 인정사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민주당이나 좌익에 동조한 사람들은 빨리 돌아와서 개인적으로 피해를 입지 않기를 바라요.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실 거예요. 아, 좌측에서 우측으로 바늘이 움직이기 시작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대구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여러분 보셨죠? 십 대, 이십, 이십 대, 삼십 대가 돌아서기 시작을 했고, 이십 대 삼십 퍼센트, 어, 삼십 대가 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돌아서기 시작했고, 십 대도 이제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사십 대, 오십 대, 야 이놈의 새끼들아, 니네는 할 게 없어서 빨갱이 편을 들고 앉아있어 이 새끼들아. 니네 자식들이 북한 같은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어? 이 정신 나간 새끼들아. 왜 대한민국에서 빨갱이 편을 들고 앉아있어 이 새끼들아. 나라가 망하는 게 그렇게 좋아? 윤석열 대통령 개인이 똑똑하고 훌륭해서 좋아해서 하는 게 아니야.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에요. 어쨌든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람인데 이걸 강제로 잡아간 새끼 년놈들을, 그놈들을 니네가 편들고 앉아있어? 그러고도 대한민국 사람이야 이놈의 새끼들아. 니네도 죽기 싫으면 빨리 전향해. 빨리. 연예인들 니네 얘기하는데 니네는 유명해서 지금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다 파악해서 언제 죽을지 몰라. 그래, 맘껏 편들어봐라 이 새끼들아. 되나? 우리 국민이 우파는 조용해. 광화문에도 안 나가고 병신같이 등산 가고 걷기 대회하고 앉아있어. 그렇지만 때가 되면 육십 퍼센트 넘는 것은 잠깐이야. 모이는 걸 보면, 집회에 모이는 거 보면은 우파가 좌, 우파 대 좌파가 <laughs> 모이는 인원이 십 대 일도 안 돼. 십 대 일. 우파가 십이라고 그러면 좌파는 일도 안 모여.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우파들은 겁도 많고 사업하는 사람도 많아. 사업하는 사람은 소리를 낼 수가 없어. 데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기업은 한 방에 망하기 때문에 우파들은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데, 좌파들은 맨 노동자, 빨갱이, 민주노총 이런 놈들이야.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데 막상 문제가 되니까 이 새끼들 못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전에 좌파들이 민주노총이나 좌파들이 많이 모인 것처럼 광화문에도 했는데 걔들 배낭 메고 군인들처럼 이렇게 했다고 우리 집회에 갈 때 보면 그거 전부 돈 주고 산 중국 애들이야. 우리나라에서는 중국 놈들을 반드시 이번 기회에 다 몰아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앞으로 빨갱이들 다 죽어요. 우리 안심하고 일을 하고 빨갱이들 다 죽으니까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윤 대통령이 복귀하면 국회 해산을 해야 돼요. 민주당은 다 백 퍼센트 빨갱이, 이거 여적죄로 이거 전부 다 민주당 국회의원들 다 사형감에 사형시켜야 돼요. 관타나모에 다 보내야 될 놈들이에요. 여기에서 우파라고 또 인정 있게 아, 그러면 되겠느냐 좀 봐줘야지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걔들 우리 죽이려고 했어요. 제가 누차 얘기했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 우리 최소한 이천만 명 죽는다. 이재명이는 죽여요. 북한에서는 김정은이를 우리를 삼천만 명 죽이려고 했어요. 이천만 명 죽이고 천만 명 북한으로 이주시키려고 걔네 계획이 그랬어요. 이거 일본에서 나온 자료예요. 국회 해산해야 되고 당연히 해산해야죠. 왜 그래, 왜 해산해야 돼요? 부정선거예요. 부정. 부정선거라는 것은요, 제가 학원을 오래 했는데 중학교 이 학년 확률 한 시간만 배우면 부정선거였다는 거 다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동전이 있어요. 동전. 동전을 이렇게 막 던지면 앞면이 나오고 뒷면이 나올 확률이 각각 이분의 일이에요. 예? 그런데 열 번 던졌는데 열 번 다 한 면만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에 십 배, 천이십사분의 일이에요. 확률이. 동전을 이렇게 던져서 한 면만 열 번 던져서 열 번 다 한 면만 나올 확률이 천이십사분의 일이라고요.
이분의 일. 그런데 삼백 군데를 투표를 해서 사전투표함을 열어봐서 전부 민주당만 나올 확률은 이게 삼백인데 사전투표해서 국힘당이 이긴 투표구가 한 군데도 없어요. 삼백 군데를 해도 로또 확률보다도 얘가 훨씬 작아요. 로또 확률이, 로또 당첨될 확률이 훨씬 더 큰 거예요. 이건 중학교 이 학년 확률을 한 시간만 얘기 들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것을 부정투표 없다고 얘기한 새끼, 정규재, 그 개자식. 이런 새끼가 갑자기 돈 먹고 빨갱이 편에 들어간 거예요. 이런 새끼. 뭐 이, 이준석이 나중에 봤더니 하태경 이거 전부 빨갱이 새끼더만, 이거 완전히 이 간첩 새끼더만. 이런 것들 전부 관타나모에 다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부정선거에 의해서 국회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은 전부 해산되고 다시 투표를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없이? 사전투표 없이. 당일 투표로. 전자개표기 사용하지 말고, 전자개표기를 만든 사람이 내가 김대중이 부탁받아서 엉터리로 만들었다고 자수를 했는데도 뭐 안 믿는 국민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나라가 망해서 다 죽게 생겼는데 왜 대한민국 국민이 공산화가 다 되는데 공산당 편을 들고 앉아있냐고. 우리가 칠십 년 동안 전쟁이 안 일어나고 북한에서 맨날 쳐들어온다고 하는데도 전쟁이 한 번도 안 일어나서 어, 이제 감각이 무뎌져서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로 우리가 공산화가 다 된 거예요. 정말로. 국회 해산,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또 뭐예요? 국회 해산하고 부정선거, 선관위 다, 선관위 다 없애야 돼요. 우리 혁명군이 다 없애야 돼요. 선거관리위원회 이것들 지금 발발로 발 떨고 있어요. 안 되면 쳐들어가서 때려 부숴버려야 돼 이거. 중국 놈들 다 내쫓아야 돼요. 대한민국에서 중국하고 무역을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못하면 우리만 죽고 지네는 안 죽어? 필요에 의해서 필요한 만큼은 남게 돼 있어요. 중국 놈들이 강남에 큰 건물 다 샀어요. 제주도 땅 다 샀어요. 진도 땅 다 샀어요. 그리고 경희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중앙대학교에 중국 유학생이 삼천 명씩 있어요. 문재인이 개 같은 놈의 새끼가 장학금 줘가지고 걔들 와서 다 간첩 노릇하고 댓글 부대 노릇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이 멀쩡해 눈 뜨고 있으면서 나라가 다 망하고 썩어가는데 가만히 앉아있어? 전 국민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이번 다행히 전한길 선생이 부산 집회하고 대구 집회를 시작을 해서 이공삼공 애들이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육십 퍼센트만 넘으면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꼭 지킬 수 있고 윤 대통령을 우리 힘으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기각시켜서 석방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새끼들 기각시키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 미국의 힘을 빌려도 우리가 떳떳하게 아주 자유 대한민국이 제대로 설 수 있지, 미국 힘만 빌려가지고 우리가 이번 빨갱이들을 척결을 하면 우리 국민이 힘이 없어지고 자존, 자존심이 상해버리는 거예요. 아셨죠? 우리가 광화문에 나가고 저기 세이브 코리아 어, 전한길 어, 그라운드 C가 에, 같이 주최하는 세이브 코리아 모임에도 나가고, 대전 분들은 대전에서, 광주에 있는 사람들도 광주에서 집회에 참여를 해가지고 육십 퍼센트만 딱 넘겨서 윤 대통령을 우리 힘으로 감옥에서 끄집어냅시다.